안녕하세요. 아트이슈입니다. 오늘은 지도 위에 인물화를 그리는 독특한 방식으로 세계적인 주목을 받고 있는 미술 작가를 소개합니다. 오늘 소개할 미술 작가는 천구백팔십구 년 영국에서 태어난 현대 미술가 에드 페어번입니다. 에드 페어번은 전통적인 드로잉 기술과 비전통적인 매체인 종이 지도를 결합하여 인간과 공간 사이의 시각적 철학적 연결성을 탐구합니다. 그의 작품은 지도에 새겨진 선들과 지형의 흐름을 따라 인물의 윤곽과 표정을 조화롭게 구성하며 지리 정보와 감정을 함께 담아낸다는 점에서 독창적인 미학을 보여줍니다. 페어번은 어린 시절부터 그림에 큰 흥미를 보였으며 특히 얼굴과 인체 구조에 관심이 많았습니다. 그는 주변 세계를 관찰하며 얼굴의 감정 표현, 근육의 움직임, 윤곽선의 흐름 등을 세밀하게 포착해내는 능력을 키워갔습니다. 이후 그는 웨일스에 위치한 카디프 예술 디자인 학교에 진학하여 일러스트레이션을 전공했고 대학 시절 다양한 재료와 매체를 실험하던 중 지도라는 비전통적인 캔버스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는 지도라는 매체가 단순한 정보 전달 도구를 넘어 시각적 구조물로 기능할 수 있다는 점에 주목했습니다. 지도에 표시된 도로, 강, 산맥, 도시 경계선 등은 그에게 있어 얼굴의 주름, 뼈대, 머리카락, 그림자의 역할을 할 수 있었고 그는 이러한 선들을 최대한 활용하여 인물을 표현하는 기법을 개발하게 됩니다. 그는 지도의 기존 선을 지우거나 덧칠하지 않고 오히려 그 선을 그대로 작품의 일부로 끌어들이며 인물과 지형이 조화롭게 얽히는 새로운 형태의 초상화를 완성해냅니다. 작품을 제작할 때 그는 먼저 수십 장의 지도를 살펴보며 인물과 가장 잘 어울리는 구조를 찾습니다. 산맥이 광대뼈가 되고 강줄기가 턱선이 되며 도로망이 머리카락처럼 표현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러한 방식은 단순한 시각적 유희가 아닌 공간과 정체성, 기억과 지각의 연결을 시도하는 깊은 예술적 실험입니다. 그는 연필, 잉크, 수채화, 볼펜 등 다양한 재료를 활용하지만 항상 지도의 본래 질감과 정보를 존중하며 작업합니다. 에드 페어번의 작품은 런던, 뉴욕, 베를린, 파리 등 세계 각국의 갤러리에서 전시되었으며 예술 애호가뿐만 아니라 지도 수집가, 도시계획 전문가, 심리학자들에게도 깊은 인상을 주고 있습니다. 그의 작업은 인간 존재가 세계라는 지형 안에서 어떤 방식으로 놓여 있는지를 시각적으로 보여주며 관람객에게 공간과 감정의 연결성을 직관적으로 전달합니다. 그의 작업 방식은 겉보기에 단순해 보일 수 있지만 실제로는 상당한 분석과 계획이 필요합니다.
그는 지도의 구조를 깊이 있게 해석하고 각 지형 요소가 인물의 어느 부분과 가장 자연스럽게 연결될 수 있는지를 면밀히 고려합니다. 때로는 지도상의 작은 텍스트나 눈에 띄지 않는 라인조차도 작품의 일부로서 적극 활용되며 전체적인 균형과 표현을 위해 수없이 많은 사전 작업과 구상이 이루어집니다. 그의 작품은 정밀성과 직관이 절묘하게 결합된 결과이며 이로 인해 관람자는 단순한 초상화가 아니라 마치 한 사람의 인생 궤적이나 감정의 지도를 바라보는 듯한 감각을 느끼게 됩니다. 작품 속 인물의 표정은 대개 차분하고 침착하며 외부 세계와 내면 세계를 모두 반영하는 듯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이로 인해 그의 작품은 보는 사람에게 감정적인 여운을 남기며 지도라는 객관적이고 차가운 정보 위에 따뜻하고 인간적인 감성을 입히는 데 성공하고 있습니다. 그는 이를 통해 정보의 구조와 인간 감정의 유기적인 결합 가능성을 예술적으로 입증해 보입니다. 그는 향후 인공위성 이미지나 디지털 지도 기반 작업도 고려 중이며 고정된 종이 지도를 넘어서 새로운 기술 기반의 매체에서도 인간성과 예술성을 잃지 않는 작업을 계속해 나가고자 합니다. 그가 추구하는 예술의 방향성은 결국 인간 중심에 있으며 어떠한 매체를 선택하든 그 위에 담길 존재의 무게와 의미에 집중하고자 합니다. 그의 예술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사람들에게 공간과 자신을 새롭게 인식하는 경험을 선사할 것입니다. 또한 페어번은 예술과 과학, 기술의 접점에서 새로운 가능성을 탐색하고자 합니다. 그는 지도 제작 기술의 역사에 관심을 가지고 있으며 과거의 지도에서 발견되는 문화적 특성이나 인쇄 방식, 색채 구성 등에도 깊은 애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처럼 그는 단지 지도를 그리기 위한 배경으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그 지도가 가지고 있는 역사적, 미학적 가치까지도 함께 끌어안아 작품 속에 녹여냅니다. 그의 이러한 태도는 예술가로서의 정체성을 단단히 만들어주는 동시에 단순한 기술자가 아닌 사유하는 창작자로서의 면모를 강조해줍니다. 관람객은 그의 작품을 통해 과거와 현재, 공간과 정체성, 정보와 감정이 어떻게 한 화면 안에서 조화를 이루는지를 경험하게 됩니다. 이로써 에드 페어번은 자신만의 독창적인 예술 세계를 구축함과 동시에 동시대 시각예술의 흐름 속에서도 의미 있는 목소리를 내고 있는 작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의 예술은 단지 하나의 스타일에 머무르지 않습니다.
페어번은 자신이 구축한 독창적인 작업 방식 속에서도 끊임없이 새로운 관점을 모색하며 변화하는 시대적 흐름 속에서 예술이 어떤 식으로 진화할 수 있는지를 실험하고 있습니다. 그는 예술을 통해 세상과 끊임없이 대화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자신만의 언어로 세계를 해석해 나갈 것입니다. 오늘 영상 재미있으셨나요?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미술 대중화를 위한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저는 더욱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